자, 자 그러면 음, 예, 그러면 이제 다음 이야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두 가지, 이 삼십 장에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는데, 예, 이제 첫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났고 두 번째 이야기는 그래서 라헬, 라헬이 요셉을 어, 낳았을 때 어, 야곱이 라반에게 자기 외삼촌에게 이제 말합니다. 나를 보내어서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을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자, 이 말은 외삼촌에게서 얻은 처자, 그 네 명, 네 명의 사실 아내가 있죠. 명부상 아내가 있죠. 그래서 내게 주셔서 가게 해, 하게 하소서, 나의 고향 땅으로 가게 하소서, 이렇게 간청하는 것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아내를 네 명 얻었고 자기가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재산을 모았다면은 외삼촌의 허락을 받지 않고도 갈 수 있는 일인데 왜 이렇게 부탁하는 것으로 이렇게 말했을까 하는 것이죠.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이 외삼촌 다 열심히 일한 걸 내가 다 알지 않습니까? 어, 외삼촌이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를 에, 그 얻은 처자를 다 데리고 내가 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은 그 근동의 에, 관습의 관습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떤 사람이 개인적인 이유로 사유로 그 어떤 부잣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일을 하게 될 때 그, 그 주인이 그에게 준 아내가 있으면 거기서 아내와 같이 살고 자식을 낳고 하다가 그 사람이 어떤 음, 사유로 종에서 해방되거나 아니면 자유인이 되어서 또는 개인적인 사유로 집으로 돌아가거나 해야 될 때 그 주인이 그에게 준 아내와 자식은 사실 놓고 어, 집만, 자기 몸만 떠나야 되는 그런 제도가, 관습적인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셉이 그곳에 와서 일을 하고 했지만 어, 함으로써 그가 아내를, 네 명의 아내를 얻고 아들을 낳았지만 관습적으로 볼 때 자기가 나갈 때 이 자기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나간다는 것이 정말 그런 정당함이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 아마 애매한, 네, 관습적으로 그런 관습이 있었으니까 이 애매한 그런, 어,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하면서 내가 얻은 처자를 어, 데리고 나가겠다는 의지를 명확하게 밝힘으로써 어, 이제 그, 그런 관습에 따라서 내가 묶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근거로서 외삼촌에게 내가 일한 그것이 아주 내가 성실하게 게으름 부리지 않고 일했기 때문에 외삼촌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아내와 아들들 데리고 나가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관습에 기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 내가 알았노니 내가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네, 그래서 아마 라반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자기의 그 아내와 아들들이 자기의 확실한 소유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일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 그 너, 너의 아내와 아들들은 내 확실한 소유이고 너의 확실한 소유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알아서 하되 괜찮다면 여기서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서 일을 더 해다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자, 그동안에 일했던 것은 아마 이 그의 아내를 얻기, 아내 둘을 얻기 위해서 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일했던 것이고, 그 품삯을, 그 품삯은 그 두 아내를 얻는 걸 대신해서 다, 예, 핵, 그것을, 어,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그 시간이 끝나서 분명히 야곱은 돌아가겠다고 말을 함으로써 이제 그것이 끝났다는 걸 공식적으로 이제, 어, 그 외삼촌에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품삯을 받고 내가 일하겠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라반이 그것을 아, 알아듣고 내 품삯을 어떻게 주면 되겠냐, 삭을 어떻게 주면 되겠냐고 이제 공식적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품삯을 받지 않고 일했으니까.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네. 야곱이 아주 성실하게 네, 외삼촌의 가축을 돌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떠냐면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자기가 그 외삼촌의 가축을 치고 나서부터는 아주 번성하여 많은 떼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음, 재산이 늘어났다는 것이죠. 내 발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자, 외삼촌은 내가 일한 것으로 물론 십사 년 동안의 계약에 의해서 열심히 일을 했, 했지만 이제는 내가, 어, 삭을 받고 일하지 않으면 언제 내 집을 세우겠습니까? 이렇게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삭을 받고 분명히 일해야 되겠다고 확인하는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라반이 말합니다. 그러면 야곱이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 외삼촌께서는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 삭수로 어떤 금전적으로 은을 주거나 어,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제가 부탁하는 대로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부탁을 하는데, 그것이 음, 뭐냐 하면은 내가 다시 양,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겠다고 하면서 부탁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내가 오늘 어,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 아롱짓다는 것은 얼룩덜룩한, 예, 그런 예, 무늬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어, 무늬가 있는 것, 그 점이 있거나, 예, 그 다음에 검은 색깔의 가축이, 양이 있으면 어, 내가 그걸 취하겠다는 것입니다. 또 염소 중에서 또 점 있는 것과, 예, 얼룩얼룩한 아롱진 것, 다시 말하면 무늬가 있는 것을 가려내서 어, 그것은 제가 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그 중에 어, 돈을 달라고 하지 않고 어, 양떼나 염소떼 중에 하얀, 하얀 놈 빼고, 그러니까 무늬가 있거나 점이 있거나 검은 것을 내가 지금 요 상태에서 제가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후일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공의가 네 대답이 되리이다. 이제 내, 나의 공의가 네 대답이 되리라고 하는 말은 내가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내 대답이 될 것이다, 이런 뜻인데요. 제가 아주 정직하게 제가 행하겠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품삯을 돈으로 받지 않고, 예, 아롱지거나 점이 있거나 검은, 예, 염소나 양을 자기, 자기의 어떤 몫으로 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지금부터 자기가 양을 칠 것이니까 그 중에 그런 음, 흠이 있어 보이는, 네, 사실 흠은 아니지만 그런 얼룩덜룩한 그런 점이 있거나 검은 어, 녀석들은 자, 자기의 몫이 될 것이니까 그 지분, 그 계속 치게 되면 뭐 그 외에 흰색 양이나 염소도 번성하게 될 것이고, 어, 이제 야곱이 점 찍었던 그런 어, 것들도 이렇게 번성하게 될 것이니까 이 분깃이 어떤 자기의 몫이 어, 외삼촌의 것도 커지고 자기 또 커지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자기는 에, 자기의 분깃을 가져가겠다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합리적일 수도 있죠. 네. 자, 근데 이제 라반이 꾀를 내게 됩니다. 내게 어, 내가 내 말대로 하겠다. 그렇게 하고서는, 자, 어떻게 하냐 하면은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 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려내고 암염소 중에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내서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 라반이 정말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음, 악한 사람이었다는 것이 여기서 어, 드러나게 됩니다. 그 어, 야곱이 달라고 한 그런 어, 점이 있거나 무늬가 있거나 검은색의 가축은 싹 빼버리는 거죠. 네, 빼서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멀리 가 있게 합니다. 네, 아들들이 몇 있었겠죠. 어, 라헬과 만날 때 라헬도 일을 아마 했, 했기 때문에 에, 라헬과 야곱이 우물에서 만났긴 했는데 아마 그때는 그 가족이 아마 작은 음, 그런 정도의 규모였기 때문에 아마 에, 그 딸들도 일을 해야 된, 딸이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그래서 많이 커졌기 때문에 에, 이제 아들들, 어, 이제 그 아들들에게 에, 그런 많은 음, 그, 저, 점이 있거나 또 무늬가 있거나 검은, 네, 그런 가축을 맡겨가지고는 어, 이제 멀리 예, 가서 어, 떼놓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예, 사흘 길이면 굉장히 먼 거리겠죠. 그렇게 자연적으로 섞일 수는 없는 그런 거리를 두어 가지고, 네, 예, 아예 분리해 놔버렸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라반이 남은 양떼를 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금, 기본적으로 지금 야곱에게 남겨진 가축들은 모두 다 하얀색의, 예, 그런 양과 염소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말하면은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가축이 나올 확률이 낮은, 네, 그런 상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지금 그런 가축을 먹이고 해도 잘 돌봐도 그 밑에 나오는 새끼들은 음, 그런 야곱의 몫에 해당되는 어, 가축들이 나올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야곱이 열심히 일해도 자기 몫이 생기지 않는 그런 상황을 라반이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예, 라반이 굉장히 머리가 빨리 돌아가면서도 좀 안 좋은 꾀를 내고 있는 지금 상황이죠.
자, 야곱은 화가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당연히 화가 났겠죠. 그렇지만 야곱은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자 보십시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네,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껍질을 벗겨가지고 흰 무늬를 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버드나무로 번역된 나무는 우리가 알고 있는 포플라 나무를 말하는 것이고, 살구나무는 알몬드 나무를 말합니다. 그리고 어, 신풍나무는 플라타너스 나무를 말합니다. 이 번역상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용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이렇게 번역되어 있지만 현지에서는 음, 포플라나무, 알몬드나무, 플라타너스 나무 이렇게 예, 볼 수, 그런 나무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무의 종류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 이런 나무들은 이 겉과 속이 색깔 차이가 커서 이렇게 흠집을 내거나 껍질을 살짝 벗겨 놓으면 흰 것과 어두운 색, 흰색과 어두운 색이 대비가 되면서 얼룩덜룩하게 되는, 많이 얼룩덜룩하게 되는 그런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겉과 속의 색깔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나무를 야곱이 구해와서는 어, 그 껍질을 벗, 살짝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에 물 구위에 세워가지고 어, 양떼를 향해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어, 교미를 하거나 해서 새끼를 배, 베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 새, 교미를 하고 새끼를 벨 때 가지 앞에서 새끼, 그 얼룩덜룩한 그런 나무 앞에서 무늬가 있는 나무 앞에서 새끼를 베고 교미를 해, 했으니 교미를 하게 되면 얼룩한, 얼룩한, 얼룩, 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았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과학적일까요? 네, 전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미신적입니다. 오히려. 예, 유전적으로 볼 때는 예, 전혀 이것이 예, 신빙성도 없고 합리적이지도 않고 경험적으로 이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다만 야곱은 자기 나름대로의 주, 음, 그런 신뢰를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생각한 대로 꾀를 부려서 그렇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억울한 그런 마음에 자기의 지혜를 최대한 짜내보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게 사실 그랬다고 해서 이렇게 되겠습니까? 원칙적으로는 되지 않아야 됩니다. 네, 과학적으로 이렇게 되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예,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야 되는데 그런 새끼가 난 거죠. 네, 왜 그렇게 낳겠습니까?
그게 과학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낫겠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그렇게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응답해 주신 것일 뿐입니다. 네. 그래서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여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자, 그렇게 예, 흰, 흰 가축은 빼고 자기 것은 이제 예, 분리를 해서 섞이지 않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예, 특별히 양이 튼튼하고 건강해 보이면은 어, 그런 얼룩덜룩한 나무, 나무 가지를 옆에 둬가지고 새끼를 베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튼튼하고 유전적으로 실한 그런 양이 임신을 하게 되면 분명히 그 낳는 새끼들은 건강한 새끼 낳을 수 있습니다. 이건 유전적으로 맞죠. 왜냐하면 건강한 유전자를 갖고 있는 부모에게서 난 새끼들은 건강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하여간 이 야곱은 그 억울한 마음에 자기가 지혜를 짜낼 수 있는 모든 지혜를, 그것이 음, 과학적이든 과학적이지 않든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짜낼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약한 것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예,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그래서 그 사람 누굽니까? 야곱이 매우 번창하게 되고 흥왕해져서 양떼도 많고 노비도 많이 가지게 되고 낙타도 많고 나귀도 많은 그런 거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라반의 악한 행위에 대해서 야곱은 나름대로 지혜를 짜내서 미신적인 부분들을 어, 이 섞어서 자기 나름대로 노력해 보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큰 부자가 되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자, 오늘 삼십 장 내용이 조금 길, 길어서 이십 분, 이십 분 나눠서 아마 두 편으로 어, 동영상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좀 길지만 여러분 천천히 들어보, 들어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강조해서 말씀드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서 어, 좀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시각으로 좀 봐야 되겠다. 또 우리가 어, 지혜를 짜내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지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네, 우리의 뜻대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좀 생각하시면서 성경을 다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